육성 합성인데요. 자, 일단은 오성 갈 캐릭이 굉장히 많습니다. 예, 보시면 여섯 개, 아홉 개, 열두 개, 열세 개, 예, 총 여섯 개 합성인데, 자, 일단은 오성 합성 먼저 하고 육성 합성 가도록 할게요. 자, 좋은 거 한번 뽑아봅시다. 소희와 엘렌 합성 먼저 들어갑니다. 자, 첫, 첫 번째 소희와 엘렌의 합성이고요. 자, 요렇게 깔끔하게 우리의 데마시안의 기사죠. 예, 가렌 나왔고, 예. 자, 이어서 두 번째 가도록 할게요. 자, 두 번째 니아와 용의 합성. 자, 이제 하나 나올 때 됐는데, 자, 이제 진짜 거대한 거 하나 나올 때 됐거든요. 에... 너무 거대한데? 자, 이어서 갑니다. 세 번째 합성 들어갈게요. 자, 요번에는 세인과 소희의 합성 갑니다. 제발 좀. 이거 뭐야? 아리엘? 아닌데. 아, 사라구나. 자, 오성 사라. 한 번 더. 자, 초선과 초선. 자, 초선 두 마리 넣어보겠습니다. 야, 좀 좋은 거 좀 나왔으면 좋겠는데. 설마 또 돼지 같은 건 안 나오겠지? 제발. 아, 말, 말 끝나기 무섭네. 자, 이어서 다시 갑시다. 아직, 예, 괜찮습니다, 형님들. 아직 많이 남았어. 아직 합성할 거 많아요. 자, 진과 지크의 합성 한 번 더 갈게요. 진과 지크. 가자.
레종 누님 누구냐? 로즈! 와, 이제 하나 떴네.
별빛이 내린
야, 이제 하나 떴습니다, 형님들. 로즈가 나오면서 나의 로즈는 승. 합체. 샤랄랄랄랄랄라. 보이시죠, 형님들? 로즈. 예, 요게 이제 로즈 합체라는 건데, 아무나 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요런 합체는. 자, 일단은 로즈 오성 축하드리고요. 네, 자, 이어서 하나 더 가도록 할게요. 자, 요번에는, 어? 로즈 버립니까? 잠시만. 이분 로즈 버리시나? 사십 찍으셨나? 로즈 삼십이. 삼십이면은 지금 버릴 때 아닌데. 예, 로즈는 합성 안 하는 거겠죠? 예, 로즈 빼고, 로즈 놔두면 되지. 조은과 칭따오 가도록 할게요.
이게 문제야. 어?
갑니다. 삼 대장 다 뽑았어? 룩 뽑았고, 챈슬러 뽑았고, 녹스는 안 나왔잖아. 두 개 뽑았지, 두 개. 자, 그렇습니다, 형님들. 요, 요렇게 룩이 나오면서 괜찮아요. 어차피 오성이라는 캐릭은요, 육성을 가기 위한 캐릭이고요. 예, 우리가 원하는 거는, 예, 육성이 이제 좋은 거죠. 예, 육성 좋은 게 나오는 거를 다 원하는데, 자, 제갈량과 소교 빼고, 예, 육성 합성 들어가니까 이렇게 한 개, 두 개. 자, 두 개 합성 가능하겠네요. 소희와 녹스의 합성 먼저 갑니다. 여기서 이제 좋은 거 나오면, 예, 대박인 거지. 자, 한번 가봅시다. 레종 클래스는 아직 안 보여줬다고? 조만간입니다. 예, 요렇게 건호. 멋있는데? 잘생겼다, 이거. 잘생겼는데요, 형님들?
별빛이 내린다.
근데 반해가 건호 좋냐고 물어보는데 건호 별로 안 좋아요. 예. 제가 사십 건호랑 결장에서 만나봤거든요. 예. 딜도 별로 안 들어오고, 예, 그냥 녹던데. 예, 건호 결장은 별로인 것 같습니다. 예, 일단 캐릭터가 멋있기 때문에 샤랄랄랄라 멋있으니까 게이드. 자, 한 번 더 갑니다, 형님들. 자, 빅토와 레오의 합성 들어가고요. 갑니다. 빅토 빼달라고?
Chepa nawarae, nawarayo, nawarai
알겠어. 빅토 빼달라네요.
nawarai,
그러면 R, 아리엘과 레오의 합성. 근데 빅토는 만능형 캐릭이라서 그냥 버려도 상관없는데 육성 빅토가 없으신가?
Chepa nawarai che, rai no more rai che.
루시 <clears throat> 뭐, 뭐 나쁜 캐릭은 아니죠. 예. 루시 어떻게 설명을 해드려야 되지? 루시 괜찮긴 괜찮은데, 예, 괜찮죠. 자, 일단 루시, 예, 축하합니다. 예, 여기까지.